정부 여당의 꼼수 수정이라는 주장이 있는 내란전담재판부의 위헌성에 대한 국민의힘 나경원 의원의 발언 한번 들어보시죠.
여당에서 그래서 이제 재판부에 대한 정치권 추천 몫을 뺐습니다. 그리고 이제 위헌에 대한 여지는 다 불식시켰다라는 입장인데요. 어떻게 보십니까?
여전히 위헌입니다. 여전히 위헌인 게 일단 특별재판부를 만들라 말라 정치권에서 말하는 것부터가 사법권을 침해하는 것이고, 자, 두 번째, 정치인들이 추천하는 건 추천권을 뺐다고 했지만 판사를 추천하는 걸 갖다 외부 인사가 좌지우지하고 있어요. 그거 자체도 위헌입니다. 이 사법권의 독립을 심하게 침해했다. 그래서 저는 여전히 위헌이다. 그리고 특히 내란 특별재판부는 이미 직위원 판사가 하고 있는데 그걸 바꿔치겠다? 이거는 바꾸겠다는 거예요.
아니, 그러니까 법관 쇼핑이죠.
법관 쇼핑.
법관 쇼핑이에요. 나 직영 판사 재판장 마음에 안 들어. 다른 재판장으로 해. 그러면 거기서 재판받고 있는 피고인들은 뭡니까? 근데 그걸 갖다가 아이 뭐 정치권 빼버리겠다? 이게 뭔 상관이야 이게.